자, 이제 저희 TMF 사료, 저희 TMF 사료 공장에 왔습니다. 네, 지금 이거 어, 저희 그 단미 원료에 들어가는 톤백 차가 들어왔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어, 여기 보면은 여기 사각 사각으로 되어 있는 건초더미 보이시죠? 이거는 수입산 건초입니다. 그리고 옆에 있, 있, 있던 하얀색 wrapping에 돼 있는 것은 저희 그 경주에서 자체 생산되는 이제 건초입니다. 자체 저기 생산되는 국내산 조사료입니다. 예, 저 위에도 있고 아주 많죠. 예, 이게 전부 다 저희 그 경주 자체에서 생산되는 그 국내산 조사료로서 안에 이탈리안 라이그라스, 그 다음에 총채보리, 그 다음에 옥수수 사일리지, 예, 이렇게 어, 국, 어, 경주 시내에서 관내에서 생산되는 아주 그 친환경적인 저희 그 조사료를 생산해 가지고 저희 사료 안에 이어서 그 어, 양질의 사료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네.